안녕하세요. 어른을 위한 healing 동화의 이현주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동화는 Let's Go for a Drive. 우리 드라이브 갈까? 입니다. 오늘 읽어주는 책은요. 철저한 나, 답답한 너, 이렇게 제가 주제를 붙여보았습니다. 이 스토리에선 절친인 코끼리와 돼지가 등장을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먼저 스토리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for a Drive by Mo Willems. Mo Willems라는 작가가 쓴 작품인데요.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끼리가 돼지를 열심히 부릅니다. Piggy, I have a great idea! 이러면서 아주 좋은 생각이 있다고 달려왔습니다. 뭔데? 그랬더니요. Let's go for a drive! 우리 드라이브 가자고. That sounds fun. 재밌겠는데? 하고 돼지가 응답을 해줬고요. 코끼리는 신이 났습니다. Dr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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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ve 하면서 신이 났는데요. 갑자기 wait! 잠깐만! 그러더니요. If we are going on a drive, we need a plan. 드라이브를 갈 거면 계획을 세워야 돼. 하고 심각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A plan? 계획이라고? 그래. First, we need a map. 지도가 필요하다고. 그랬더니 돼지가 I have a map. 나 지도 있어. 하고 말합니다. 코끼리는 거의 성질을 내다시피 하면서 Get that map. 그 지도 가지고 와. 말을 듣자마자
돼지는 쏜살같이 지도를 가지러 갔습니다. 돼지가 지도를 가지러 가는 동안 이렇게 중요한 걸 생각해낸 코끼리는 스스로가 자랑스러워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You cannot go for a drive without a map. 지도 없이는 드라이브를 갈 수가 없는 거야. 하고 말했습니다. 돼지는 부랴부랴 뛰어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I have the map. 여기 지도 가져왔어. 이제 이 둘은 신이 났습니다. Dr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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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p, map, mappy, mappy, map.
그런데 신이 났던 코끼리가 갑자기 이런 말을 합니다. Bringing sunglasses on a drive is smart planning. 선글라스를 가져가는 건 아주 똑똑한 생각이야. 하고 말을 하는 동안에 벌써 돼지는 선글라스를 후다닥 가지고 왔습니다. I have sunglasses. 둘은 다시 신이 났습니다. Dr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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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ve. Sunglasses, sunglasses, sunny sunglasses. 이렇게 신나게 놀던 코끼리가 갑자기 또 심각해져서 말했습니다. Wait! It might rain while we drive. 우리가 드라이브 할 동안에 비가 올 수도 있어. We need umbrellas. 우린 우산이 필요하다고. I have umbrellas. 우산 있어. 하고 말했더니 코끼리는 화를 내듯이 큰 소리를 칩니다. Get those umbrellas. 그럼 빨리 가져와. 돼지는 불이 나게 우산을 가지러 갔습니다. 돼지가 우산을 가지러 가는 동안 코끼리의 잘난 체는 또 시작되었습니다. Make a plan and stick to it is what I say. 내가 늘 하는 말이지만 계획을 세우고 계획성 있게 살아야 된다고. 돼지가 우산을 가져오자 둘은 다시 신이 났습니다. Dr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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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ve. Umbrellas, umbrellas, umbrella, umbrellas. 이렇게 신이 났던 코끼리, 이번엔 또 무슨 문제가 생겼을까요? Wait! 하더니 We have so much stuff to pack. 가져갈 게 너무 많은데. We need bags. Do you have bags? 하고 돼지에게 물어봅니다. I have bags. 하고 돼지가 말하자 코끼리는 또 고래고래 소리를 지릅니다. Get those bags. 가서 가방 가져와. 우프. 무거운 가방 4개를 운반하느라고 돼지는 낑낑거리고 있습니다. I have the bags. 여기 가방 가지고 왔어. 하는데요. 덩치 큰 코끼리는 도와주기는커녕 이렇게 가만히 서서 잘난 체만 하고 있습니다. You cannot go wrong with a good plan. 계획을 잘 세우면 일을 그르칠 리가 없다고.
이 둘은 다시 콧노래를 부릅니다. Drive, drive, drivey, drivey, drive. Bags, bags, baggy, baggy, bags. Wait. 그런데 코끼리가 또 돼지를 놀래킵니다. 이번엔 또 뭘까요? There will be a lot of driving on our drive. 드라이브 한번 가는데 정말 생각할 것도 많네. 하더니 We need a car. 이런 황당한 말을 하는 코끼리에 돼지가 약간 놀란 것 같습니다. 잠시 고요가 흐르고 있는데 코끼리가 다시 말합니다. I said we need a car. 우리 차가 필요하다니까. 돼지는 좀 당황스럽습니다. 그런데 코끼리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Do you have a car, Piggy? 피기는 No, 너 그건 없어. I am a pig. A pig with a car would be silly. 돼지가 무슨 차가 있겠어? Do you have a car? 너 차 없어? 그랬더니 코끼리가 I do not have a car 이라고 답했습니다. 여태껏 잘난 척하던 코끼리가 말하는 것을 열심히 실어다 날른 돼지 같으면 아니, 그럼 차도 없이 드라이브 가자고 온 거야? 하고 이번엔 코끼리를 blame 할 법도 한데 이렇게 코끼리는 blame 할 줄을 모릅니다. 모든 것이 다 있지만 차가 없는 이 황당한 상황, 화가 난 것은 코끼리였습니다. We have everything except a car. 다 가졌는데 차가 없다고? Our plans are ruined. 우리 계획 이제 다 망쳤어. 코끼리 눈에는 눈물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차가 없다는 이 황당한 상황보다 울고 있는 코끼리가 돼지는 더 마음이 쓰입니다. 코끼리는 드디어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What are we going to do now? 이제 우리 어떻게 하면 좋아? 하고 펑펑 울고 있습니다. 돼지는 몹시 당황스러웠습니다. 울고 있던 코끼리 옆에서 황당해하던 돼지는 가만히 있더니 이런 제안을 합니다. We could play pirate.
우리 해적놀이 할까? 그게 뭔 말이요? 하고 쳐다보는 코끼리 앞에서 돼지는 아주 기발한 생각을 했습니다. 우산과 지도와 가방과 선글라스를 이용해서 아주 멋진 해적선 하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고 돼지가 해적 흉내를 냈더니 코끼리도 이제 다시 신이 났는지 해적선에 앉아서 이런 말을 합니다. Who needs plans when you have a pig for a park? 아이고, 돼지와 같은 친구하고 노는데 하기야 무슨 계획이 필요하겠어. 코끼리의 슬픈 마음을 헤아려 주려 하고 이렇게 기발한 아이디어를 냈던 돼지를 칭찬하기는커녕 이렇게 잘난 체만 하고 결정적인 실수는 자기가 해놓고 울기만 했던 코끼리가 칭찬은커녕 돼지를 아주 우습게 여기는 말을 하면서 스토리는 끝이 납니다.
어리숙해 보이는 돼지, 생각 없이 지내는 돼지 같지만 창의적으로 문제를 극복해가는 지혜를 보고 감동할 수밖에 없고요. 또 잘난 척하고 큰소리치는 코끼리의 비율을 맞추려고 얼른 가서 선글라스도 가져오고 지도도 가져오고 가방도 우산도 챙겨오는 그 적극적이고 열심 있는 돼지의 모습은 감동스럽습니다. 완벽하게 하기 위해 긴장하고 애를 쓰는 여러분의 수고는 귀한 것이지만 완벽하지 않은 가운데 부족한 너를 품어주고 또 기쁨으로 사랑하고 함께 사는 넉넉함을 만들어낼 때 우리는 그곳에 더 큰 감동과 박수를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완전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온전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고 품는 데에서 온전한 우리가 만들어진다는 것을 모두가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오늘 베드로전서 4장 8절의 말씀을 여러분과 나눠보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열심을 품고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사랑한다는 말은 이미 품는다는 말을 포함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품어줌으로써 허다한 허물과 부족함을 덮어줌으로써 우리는 더 큰 하나가 되고 더 큰 온전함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온전함을 바라보고 함께하는 여러분 모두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